안녕하세요. 조연경 기자입니다. 3월 1일 공개되는 넷플릭스 영화 로귀완을 프레스 스크리닝으로 먼저 봤는데요. 로귀완은 삶의 마지막 희망을 안고 벨기에에 도착한 탈북자 기완과 또 삶의 이유를 잃어버린 채 방황하는 여자 마리가 서로에게 이끌리듯이 빠져드는 이야기를 그린 작품인데요.
2011년 발매된 조해진 작가의 소설 로귀완을 만났다를 원작으로 하고요. 제작사 용필름과 김희진 감독님이 영화화를 처음 준비하고 기획한 지 약 10여 년 만에 드디어 세상 밖으로 나오게 됐습니다. 오랜만에 만나는 짙은 색채의 멜로 장르고요. 그 안에 탈북, 난민, 마약, 안락사 등 다양한 사회적 이슈를 담아냈습니다. 분위기는 살짝 독립영화 느낌도 나는데 소재면에서는 여느 해외 영화제에 소개됐어도 그럴만 했겠다라는 생각이 들게 만들었습니다. 사실 넷플릭스 한국 영화가 최근 황야까지 단순 콘텐츠 수집이 주 목적인가 싶을 정도로 국내에서든 국외에서든 이렇다 할 큰 반향을 일으키지는 못했잖아요. 특히 작품성 면에서 만족도가 다소 떨어져서 아쉬움이 있었는데 로귀완이 그 작품성 면을 충족시켜주는 첫 번째 넷플릭스 영화가 되지 않을까 기대해봅니다.
캐릭터가 조금 더 빛나는 영화긴 해요. 근데 송중기 씨가 연기할 로귀완이라는 캐릭터를 살펴보면 로귀완은 살아야 한다는 엄마의 유언을 가슴에 담고 자신의 이름으로 인간답게 살 수 있는 마지막 희망인 난민 지위를 인정받기 위해 홀로 벨기에로 떠난 인물인데요. 말도 통하지 않는 유럽의 낯선 땅에서 차가운 시선 속에서 자신의 존재를 증명하기 위해서 절박한 하루하루를 버텨나갑니다. 송중기 씨와 이 영화 로귀완의 인연은 지난 2017년으로 거슬러 올라가야 하는데요. 당시 송중기 씨가 로귀완에 출연한다는 이야기가 있었는데 제작에 들어가지 못했어요. 그래서 그렇게 엎어졌나 싶었던 영화가 2022년에 다시 수면 위로 떠올랐고 오랜 시간이 지난 후에도 송중기 씨는 이 로귀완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작품을 봤더니 송중기 씨가 왜 이 로귀완을 선택했는지 보여지더라고요. 송중기 씨가 최근에 화란과 로귀완까지 배우로서 조금 변신의 도전을 이어가고 있는데 화란이 약간 다소 꾸며진 느낌이 있었다면 로귀완에서는 등장부터 로귀완 그 자체로 보여집니다. 송중기 씨가 연기 잘하는 건 사실 모두가 알고 있는 부분이고 너무 당연한데 이번 작품 진짜 잘했습니다. 영화 초반 30분이 난민 지위를 얻기 위한 2차 인터뷰를 기다리는 과정의 로귀완을 보여줘요. 집도 절도 없고 속해 있는 나라조차 없는 유령의 존재인데 북한말을 사용하는 것부터 화장실에서 자고 쓰레기통을 뒤지고 곰팡이 핀 음식물 찌꺼기를 먹고 얻어맞는 기구한 인생이 펼쳐집니다. 당연히 어느 작품에서도 본 적 없는 송중기 씨를 만날 수 있을 예정이에요. 이미지 면에서는 약간 늑대소년 철수가 생각나기도 했는데 늑대소년이 2012년 영화란 말이죠. 12년이 넘는 시간 동안 늙지 않은 송중기 씨가 좀 무섭기도 합니다.
영화를 위해 새롭게 탄생한 캐릭터 마리는 벨기에 국가대표 사격선수로 활약했지만 엄마의 죽음 이후에 일상이 송두리째 흔들리는 인물입니다. 괴물, 안나라 수마나라, 시동, 10개월의 미래를 통해서 괴물 신예로 불린 최성은 씨가 오디션을 통해 마리 역을 꿰찼습니다. 따지고 보면 금쪽이 아니냐는 반응도 들었는데 현재 충무로 대세가 된 고민시 씨와 쌍벽을 이루는 리틀 전도연의 분위기를 확 풍깁니다.
아버지와의 갈등, 그래서 스스로 인생을 망가뜨리는 과정, 마약 투약까지 사실 캐릭터 자체가 되게 강렬한데 또 사랑과 진심 앞에서 처연한 모습을 보이기도 해요. 그래서 최성은 씨가 이 작품으로 많이 주목받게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전직 사격 선수로 총을 쏘는 모습은 또 카리스마 넘치기도 합니다. 처음에 캐스팅 얘기를 들었을 때 너무 어린 배우라서 이 캐릭터와 또 송중기 씨와 어울릴까 싶었는데 찰떡 캐스팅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영화 전반에 녹아있는 감정이 결국에는 사랑이에요. 성관으로 만나서 사랑으로 구원되는 서사인데 희로애락이 모두 담겨있고 갈등이 생기지만 또 깔끔하게 해소가 됩니다. 무엇보다 송중기 씨와 최성은 씨의 케미가 진짜 기대 이상인데 벨기에 어딘가에서 살고 있을 것만 같고 잘 살기를 응원하게 만드는 커플이에요. 베를린에서 하정우 전지현 씨 커플이 떠오르기도 했고 살짝 배드신이 있기도 한데 알콩달콩하고 그냥 애틋하고 귀여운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그들이 말하는 내용이나 대사는 전혀 그런 느낌이 아닌데 분위기가 약간 그렇게 느껴져서 그 점이 조금 신선하기도 했고, 또 다른 면에서 연기 맛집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극 초반에 송중기 씨와 모자 호흡을 맞춘 김성령 씨와 또 삼촌 서현우 씨, 최성은 씨와 부녀로 등장하는 조한철 배우, 송중기 씨의 직장 동료이자 조선족 연기를 하는 이상희 씨가 발군의 연기력을 보이시거든요. 조연을 보는 맛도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송중기, 최성은 배우의 새로운 인생작으로 꼽힐 만한 로기완의 한 줄 평은 나락에서 피어난 사랑과 인류애, 별점은 5점 만점에 3.5점 드립니다.
지금까지 조연경 기자였습니다.